2001년도 목포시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위촉 기간은 2021년 3월 1일.
하는 게 뭔지 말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함께 참석해 주신 청소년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시험 잘 보세요.
아까 우리 조익진 우리 위원장 시험 잘 보세요라고 했는데 좀 말이 좀 안 맞은 것 같아요.
시험 잘 보세요.
예? 시험 공부해야 되는데 나오라 해놓고.
저희의 질문에 30초 안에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혹시 최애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예.
그러면 목포 구미 중 시장님의 최애 음식은 어떤 음식이신지?
아니 제가 좀 조금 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네.
30초를 어기면 어떻게 됩니까? 근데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길이 조금 30초 넘어가도 괜찮고 어떤 건 짧게 해도 괜찮고 그러겠네요.
네, 네, 네. 대답 속도가 빠르면 됩니다. <laughs>
<laughs> 다 맛있는데 그중에 특별하게 좋아하는 것은 하나만 꼽으라 그러면은 꽃게 무침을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시장님, 와르르 맨션이라는 신조어 알고 계신지?
예, 멘탈이 와르르 무너졌다는 얘기죠.
네.
그것은 저는 30초 갖고는 도저히 말을 못 하겠어요. 저는 노력했을 때 안 됐을 때 이런 와르르 맨션 최고다 이순신이라고 하는 드라마를 우리 군에서 협찬했는데 이 내 앞에서 아이유가 같이 식사를 했어요. 쭉 이렇게 하는데 앞에 같이 이렇게 식사를 했는데 전복을 엄청나게 잘 먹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안 먹었으면 쓰겠던데 <laughs> 엄청 비싼 것인데 아마 나는 이제 인사치로 군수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더 드시라고 해서 준 대로 먹어요. 아이유가 여기까지 왔으면은 청소년들이 저렇게 와야 지금 좀 이렇게 악수도 좀 하고 얼굴도 보고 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옆도 안 돌아보고 그냥 바로 미군차로 들어가고 출발해버리더라고요. 근데 전복만 많이 사줘버렸어요.
그래서 좀 아쉽다.
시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목포 최고의 멍 때리기 장소 또는 힐링 장소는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보고 얘기하라 그러면은 제가 학창 시절에 유달산을 가끔 다녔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좀 쌓인다 그러면은 조용하게 유달산 조각공원 부근에 올라가면은 아주 거기에 조명도 좀 해놓고 했으니까 거기 가서 좀 쉬시면은 좀 좋지 않겠는가 추천해 봅니다. 예. 지금까지 우리 목포가 정부 공모사업, 대형 공모사업을 응모해갖고 하나도 놓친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는 방법을 압니다. 이렇게. 여기는 영업 비밀이기 때문에
요구인가?
안녕하세요. 저희는 목포 정명여자중학교 댄스 동아리 라운제나입니다. 청소년 동아리들의 공연의 장이 더 많아져서 활성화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청소년들이 주기적으로 자기들 끼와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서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도록 하겠다는 자신 있게 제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질문하는 학생들 들어가 버렸는데 정명여고 학생들 듣고 계시나요? 그럼 해드릴게요. <laughs>
시장님, 요즘 최애하는 유튜브 채널 있으신가요?
네, 제가 잘 안 보는데 저는 우리 청소년들이 보는 유튜브는 잘 못 보고 <laughs> 이제 우리 시정과 관련된 이런 유튜브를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버스 정류장 활용 스마트 쉼터 및 정보 플랫폼 구축에 대해 시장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예. 아까 제가 4대 관광도시를 얘기를 했는데 대한민국의 4대 관광 거점 도시로 1,000억을 사업하고 사업을 진행하는데 제일 먼저 한 사업 중에 하나가 스마트 관광 통합 정보 시스템 구축입니다. 핸드폰 하나 가지면은 숙박, 음식점, 교통, 관광지 전부 안내를 다 해주고 다국어로 우리나라 최초의 이런 통합 정보 시스템을 우리 목포가 구축을 합니다. 기대하십시오. 엄청나게 편리해질 거예요.
목포의 소중한 자원을 활용한 청소년 학습관광 또는 수학여행에 대해 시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금년 초에 우리 전남 도교육청하고 우리 체험관광, 체험학습 이 MOU를 체결했어요. 대한민국 근대문학의 산실인 목포의 문학, 문화예술 이런 것들이 금년 가을에는 목포에서 곳곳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 학생들이 체험학습, 현장학습, 수학여행하면 좋은 추억에 남는 그런 될 거로 보고 저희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환경이 좀 좋아지면은 사람이 좀 느슨해진 것 같더라고요. 놀고 싶을 때 좀 놀고 싶은 그 생각, 친구들하고 조금 뭔가 조금 어울려서 좀 쉬고 놀고 싶은 생각, 이런 생각들이 너무 많아져 버리면은 자기 목표로 가는 길이 길어진다.